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백세 친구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가져왔어요. 여러분 집 주방에 다 있는 소금. 이 소금으로 뱃살도 빼고 혈당도 잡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저는 이십 년 경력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현수입니다. 지난주에 제 진료실에 오신 오십 대 김영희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폐경 이후에 배가 엄청 나오셨대요. 아무리 운동해도 체중은 오히려 더 늘고 공복 혈당도 백이십 넘게 나오고 정말 답답하셨겠죠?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딱 한 가지만 권해드렸어요. 아침에 소금물 한 잔 마시기. 이게 끝이에요. 팔 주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체중이 거의 육 킬로그램 빠졌어요. 허리둘레는 칠 센티미터나 줄었고요. 공복 혈당은 구십오로 정상이 됐어요. 김영희 씨가 그러시더라고요. 이십 년 전 몸으로 돌아간 것 같다고. 도대체 소금물에 무슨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여러분. 소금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혈압 올라간다? 몸 붓는다? 건강에 안 좋다? 맞아요. 다들 그렇게 알고 계시죠? 근데요, 이거 반만 맞는 이야기예요. 왜냐면 여기서 중요한 게 과도한 이라는 단어거든요. 과도하게 먹으면 문제가 되는 거지. 적당히 먹으면 오히려 필수예요. 소금. 정확히는 나트륨이요. 이게 없으면 우리 몸이 작동을 안 해요. 신경도 못 쓰고, 근육도 못 움직이고, 물도 제대로 못 돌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요즘 사람들은 소금을 너무 많이 먹어요. 한국인 평균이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의 이 배래요. 어, 그럼 충분하잖아? 아니에요. 여기 함정이 있어요. 우리가 먹는 소금의 대부분이 어디서 나올까요? 라면, 햄버거, 치킨, 배달음식, 이런 가공식품들이에요. 이런 음식들에 들어있는 소금은요, 그냥 순수 염화나트륨이에요. 몸에 필요한 미네랄은 다 빠져 있어요. 반면에요, 천연소금, 특히 정제 안 된 소금은 달라요. 나트륨 말고도 마그네슘, 칼륨, 칼슘, 이런 미네랄이 여든 가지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소금의 질이에요. 그리고 먹는 방법이에요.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논문이 있어요. 적절한 농도의 소금물을 공복에 마시면요, 장 운동이 활발해져요. 독소 배출도 잘 되고요. 수분 균형도 잡히고요. 부종도 빠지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신기하죠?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뱃살이 왜 안 빠지는지 아세요? 칼로리를 많이 먹어서? 물론 그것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어요. 대사가 망가졌기 때문이에요. 호르몬이 엉망이 됐기 때문이에요. 몸에 염증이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십 년 동안 환자들 보면서 느낀 건데요. 뱃살 안 빠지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첫째, 몸이 항상 붓는다. 둘째, 변비가 있다.
셋째, 스트레스가 많다. 넷째, 혈당이 높거나 들쭉날쭉하다. 다섯째, 피곤하다. 딱 이 다섯 가지예요. 그런데 말이죠. 놀랍게도요. 소금물이 이 다섯 가지를 다 해결해줘요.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부종 해결. 여러분 이거 신기하지 않으세요? 소금 먹으면 붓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소금물을 마시면 부종이 빠진다? 이게 말이 돼요? 돼요. 여기 비밀이 있어요. 우리 몸의 체액이요. 영 점 구 퍼센트 농도예요. 의학 용어로 생리식 염수라고 해요. 부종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요. 농도 차이 때문이에요. 가공식품 먹으면요. 갑자기 소금이 확 들어와요. 그럼 혈액 농도가 갑자기 올라가요. 몸이 놀라서 물을 붙잡아요. 이게 부종이에요. 근데요. 아침에 적절한 농도의 소금물을 천천히 마시면요. 농도가 서서히 올라가요. 몸이 안 놀라요. 오히려 세포 밖에 쌓여있던 물이 빠져나가요. 제 환자 중에 박민수 씨라고 계셨어요. 사십오 세 남자분인데요. 아침마다 얼굴이 떡 붓는다고 하셨어요. 소금물 시작하고 일주일 만에요. 체중이 이 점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이게 다 물이에요. 부종이 빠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시작이었어요. 수분 대사가 정상이 되니까요. 몸의 대사율이 올라갔어요. 그 다음 팔 주 동안 지방이 사 점 오 킬로그램 더 빠졌어요. 두 번째, 장 건강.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소금물 마시면요. 장이 확 깨어나요. 왜냐면요. 공복 상태의 위에 소금물이 들어가면요. 위 대장 반사라는 게 일어나요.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고 싶어져요. 그리고 또 하나, 소금물이 장벽을 청소해줘요. 마치 소금물로 과일 씻으면요. 농약이 더 잘 제거되잖아요. 똑같은 원리예요. 장벽에 붙어있던 노폐물을 떨어뜨려줘요. 장이 깨끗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영양소 흡수가 잘 돼요. 장내 미생물이 좋아져요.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요. 장내 미생물이 안 좋으면요. 살이 찌고 당뇨도 생기고 심지어 우울증도 생겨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염증이 줄어들어요. 장누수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장벽이 손상되면요. 독소가 혈액으로 들어가요. 그럼 온몸에 염증이 생겨요. 이 염증이 뭘 일으키냐면요. 인슐린 저항성이에요. 뱃살의 진짜 원인이에요. 세 번째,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 코르티솔이라고 들어보셨죠? 스트레스 호르몬이에요. 이게 높으면요. 배에만 살이 쪄요. 왜 그럴까요? 코르티솔은 진화의 산물이에요. 옛날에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요. 빨리 에너지를 만들어야 했어요. 그래서 코르티솔이 나오면요. 혈당이 올라가요. 인슐린이 안 듣게 돼요. 지방이 안 빠져요. 특히 배에 지방이 쌓여요. 그럼 소금물이 이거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큰 상관이 있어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요. 몸은 약간 탈수 상태예요. 밤새 여덟 시간 동안 물 안 마셨잖아요.
호흡하고 땀 흘리면서 수분이 빠져나갔어요. 탈수는 몸에게 스트레스예요. 그럼 코르티솔이 올라가요. 근데 여기서요. 그냥 물만 마시면 안 돼요. 왜냐면요. 세포 안의 전해질이 희석돼요. 세포는 오히려 더 탈수돼요. 반면에 적절한 소금물을 마시면요. 세포 수준에서 수분이 제대로 들어가요. 탈수 스트레스가 없어져요. 코르티솔이 안정돼요. 뱃살이 안 찌는 거예요. 네 번째, 혈당 조절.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설명해 드릴게요. 인슐린 저항성. 이게 뭐냐면요. 세포가 인슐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럼 췌장이 더 열심히 일해요. 인슐린을 더 많이 만들어요. 인슐린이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이 쌓여요. 특히 배에요. 그럼 소금물이 어떻게 도와주냐고요? 네 가지 메커니즘이 있어요. 첫째, 나트륨 칼륨 펌프. 이게 세포막에 있는 건데요. 이게 제대로 작동해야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요. 적절한 나트륨이 있어야 이 펌프가 잘 돌아가요. 둘째, 미토콘드리아. 세포의 발전소죠. 여기서 에너지를 만드는데요. 미네랄 균형이 중요해요. 천연 소금에 들어있는 여러 미네랄이 도와줘요. 셋째, 염증 감소. 아까 말씀드린 장 건강이 좋아지면요. 염증이 줄어들어요. 염증이 인슐린 수용체를 방해하거든요. 넷째, 갑상선 호르몬. 나트륨이 있어야 해요. 비활성 호르몬이 활성 호르몬으로 바뀌어요. 그럼 대사가 올라가고요. 인슐린도 잘 듣게 돼요. 다섯 번째, 기초대사량 증가. 기초대사량이 뭐냐면요. 가만히 있어도 소모되는 칼로리예요. 이게 높으면요. 같은 걸 먹어도 안 쪄요. 낮으면요. 조금만 먹어도 쪄요. 기초대사량의 칠십 퍼센트가요. 세포의 이온 펌프 작동에 쓰여요. 나트륨 칼륨 펌프가 빙빙 돌면서요. 엄청난 에너지를 써요. 적절한 나트륨이 있으면요. 이 펌프가 활발하게 돌아요. 에너지를 많이 써요. 살이 안 찌는 거예요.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도 활성화되면요. 기초 대사량이 확 올라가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들이요. 쉽게 살찌는 이유가 이거예요. 자, 이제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마시는지. 제대로 안 하면 효과가 없어요. 아니, 오히려 해로울 수도 있어요. 집중해주세요. 황금 비율. 의학적으로 가장 좋은 농도가 있어요. 영 점 구 퍼센트예요. 물 백 밀리리터에 소금 영 점 구 그램이에요. 실제로 만들 때는 이렇게 하세요. 물 오백 밀리리터에 소금 일 작은술, 물 일 리터에 소금 이 작은술. 여기서 작은 술은요. 계량 스푼 오 밀리리터 기준이에요. 집에 있는 티스푼은 크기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려면요. 디지털 저울 쓰는 게 좋아요. 물 오백 밀리리터에 소금 사 점 오 그램. 이게 정확한 거예요. 소금 선택하기. 아무 소금이나 쓰면 안 돼요. 정제소금 있잖아요. 하얀 식탁용 소금. 이거 쓰지 마세요.
구십구 퍼센트가 염화나트륨이고요. 미네랄이 다 빠져 있어요. 심지어 응고방지제도 들어있어요. 그럼 뭘 써야 하냐고요? 세 가지 추천해 드릴게요. 첫째, 천일염. 우리나라 전통 소금이죠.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간수가 있어서요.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서 쓰세요. 둘째, 해양심층수 소금. 깊은 바다 물에서 만든 거예요. 미네랄이 정말 풍부해요. 효과가 제일 좋아요. 근데 좀 비싸요. 셋째, 히말라야 핑크솔트. 여든네 가지 미네랄이 들어있어요. 철분 때문에 분홍색이에요. 순도도 높고요. 제가 주로 추천하는 건요, 해양심층수 소금이나 핑크솔트예요. 예산이 부담되면요, 천일염 구워서 쓰세요. 언제 어떻게 마실까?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아침 공복이 핵심이에요. 자세한 루틴 알려드릴게요. 아침 루틴. 일어나자마자요. 먼저 양치질하세요. 그리고 소금물 오백 밀리리터를 준비하세요. 실온이어야 해요. 너무 차가우면 장을 자극해요. 그리고요, 천천히 마시세요. 십 분에서 십오 분 걸쳐서요. 급하게 벌컥벌컥 마시면요, 구토감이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마시고 삼십 분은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이 시간 동안요, 가벼운 스트레칭 하거나요, 산책하면 좋아요. 화장실 가고 싶으면요, 자연스럽게 가세요. 삼십 분 지나면요, 정상적으로 아침 드세요. 추가로 마실 수 있는 시간. 아침이 제일 중요하지만요, 더 마시면 더 좋아요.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피곤할 때 이백오십 밀리리터 마시세요. 운동 전후. 땀 흘리면 전해질이 빠지잖아요. 이백오십에서 오백 밀리리터 마시세요. 자기 전 두 시간 전. 밤사이 탈수 방지용으로 이백오십 밀리리터. 근데 너무 많이 마시면요, 밤에 화장실 가야 해요. 주의사항. 이거 정말 중요해요. 모든 사람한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절대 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첫째, 심부전 환자. 둘째, 신부전 환자. 셋째, 고혈압이 심한 사람. 넷째, 부종이 심한 사람. 다섯째, 임신중독증 있는 임산부. 이런 분들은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의사 상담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고혈압 약 먹는 분, 당뇨병 약 먹는 분, 신장 질환 있는 분, 심장 질환 있는 분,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이런 분들은요, 반드시 담당 의사한테 물어보세요. 부작용 대처법. 구토감이 나면요, 농도를 반으로 줄이세요. 더 천천히 마시고요. 미지근하게 만드세요. 설사가 심하면요, 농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영 점 칠 퍼센트로 낮추세요. 양도 삼백 밀리리터로 줄이고요. 계속 설사하면 중단하고 병원 가세요. 혈압이 오르면요, 즉시 중단하세요. 고혈압 있으면 이 방법 안 맞아요. 자, 이제 실전이에요. 팔 주 프로그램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 이 주차 적응기. 첫 이 주는요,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에요. 급격한 변화 기대하지 마세요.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매일 할 일. 아침 공복에 소금물 오백 밀리리터, 하루 물 이 리터 이상 마시기. 식사는 평소대로 하세요. 갑자기 굶으면 안 돼요. 어떤 변화가 생길까? 일 일에서 삼 일차. 화장실 자주 가요. 이거 정상이에요. 사 일에서 칠 일차. 아침에 덜 피곤해요. 팔 일에서 십사 일차. 부종이 빠져요. 체중 일에서 이 킬로그램 감소해요. 이건 수분이에요. 체크해야 할 것들. 매일 아침 체중 재세요. 같은 시간에요. 화장실 다녀온 후에요. 배변 횟수랑 상태 기록하세요. 아침 컨디션 점수 매기세요. 일 점부터 오 점까지. 혈압 있으면 주 이 회 재세요. 이런 게 정상이에요. 처음 며칠 화장실 자주 가요. 가벼운 설사도 괜찮아요. 장 청소하는 거예요. 근데 두통이나 어지럼증 있으면요, 농도 낮추세요. 삼, 사 주차 활성화기. 이제 몸이 적응됐어요. 식습관을 조금 바꿀 시간이에요. 매일 할 일. 아침 공복 소금물 오백 밀리리터, 오후 세 시 소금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추가. 물은 이 점 오 리터 이상. 식사 바꾸기. 아침 식사가 중요해요. 단백질 많이 드세요. 계란 두 개에서 세 개, 두부나 닭가슴살, 채소 이 컵 이상, 통곡물 조금, 현미나 귀리요. 정제 탄수화물은 빼세요. 흰쌀, 빵 이런 거요. 점심은요? 채소 먼저 드세요. 단백질 중심으로 먹고요. 탄수화물은 평소에 삼분의 이만. 저녁은요? 일곱 시 전에 드세요. 탄수화물 최소한으로, 단백질이랑 채소 위주로. 더 할 수 있는 것들. 하루 삼십 분 걷기. 소금물 마시고 삼십 분 후에요. 가공식품 반으로 줄이기. 밤 열 시 전에 자기. 어떤 변화가 생길까? 공복 혈당이 오에서 십 떨어져요. 체중 일에서 이 킬로그램 더 빠져요. 이번엔 지방이에요. 허리둘레 이에서 삼 센티미터 감소. 아침 배변이 규칙적이 돼요. 피부가 맑아져요. 오, 육 주차 가속기. 이제 눈에 띄게 달라져요. 운동을 추가할 시간이에요. 매일 할 일. 아침 공복 소금물 오백 밀리리터, 운동 전 소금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운동 후 소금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물은 삼 리터 이상. 운동 시작하기. 유산소 운동 주 오 회. 빠르게 걷기 사십 분. 심박수 백이십에서 백사십 유지. 소금물 마시고 삼십 분 후 시작. 근력 운동 주 삼 회. 스쿼트 십오 회 삼 세트. 팔굽혀펴기 십 회 삼 세트. 플랭크 삼십 초 삼 세트. 런지 각 다리 십이 회 삼 세트. 영양 업그레이드.
단백질 더 늘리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식이섬유 하루 이십오 그램. 건강한 지방 챙기기. 견과류, 아보카도, 올리브유. 간식은 단백질로. 그릭 요거트, 삶은 계란. 어떤 변화가 생길까? 공복혈당 백 밑으로. 체중 이에서 삼 킬로그램 더 감소. 허리둘레 삼에서 사 센티미터 더 감소. 근육이 생기고 몸이 단단해져요. 에너지가 넘쳐요. 잠도 잘 자요. 칠, 팔 주차 유지기. 마지막 이 주예요. 이제 습관으로 만들 시간이에요. 매일 할 일. 지금까지 하던 거 계속하세요. 필요하면 농도 조절하세요. 장기적으로 할 수 있게 조정하세요. 팔십 대 이십 법칙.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중 오 일은 완벽하게, 주말 이 일은 팔십 퍼센트만. 사람들 만나서 밥도 먹어야죠. 월 일 회 점검. 체중 재기, 허리둘레 재기, 공복혈당 재기. 필요하면 프로그램 조정. 목표 다시 세우기. 팔 주 후 기대 효과. 체중 오에서 팔 킬로그램 감소. 허리둘레 칠에서 십 센티미터 감소. 공복혈당 십에서 이십 개선. 내장지방 확실히 감소. 전체적으로 건강해져요. 진짜 효과 있나 궁금하시죠? 실제 환자분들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사례 일. 김영희 씨 오십사 세. 처음 오셨을 때요. 육십팔 킬로그램셨어요. 키는 백오십팔 센티미터, 허리둘레가 구십이 센티미터, 공복혈당이 백십팔, 당뇨 전단계였어요. 폐경 후에 배가 엄청 나오셨대요. 헬스장 삼 개월 다녔는데요. 체중은 오히려 이 킬로그램 더 늘었대요. 정말 답답하셨겠죠. 일 주차. 매일 아침 소금물만 마셨어요. 처음 삼 일은 큰 변화 없었어요. 사 일째부터 아침 배변이 규칙적이 됐대요. 일주일 만에 일 점 팔 킬로그램 빠졌어요. 삼 주차. 이때부터 식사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계란이랑 샐러드로, 저녁에 탄수화물 줄이고 허리둘레가 눈에 띄게 줄었대요. 오 주차. 걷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이십 분도 힘들었대요. 근데 점점 사십 분씩 걷게 됐대요. 운동 후에 기분이 너무 좋았대요. 팔 주 후 육십이 점 이 킬로그램가 됐어요. 오 점 팔 킬로그램 뺐어요. 허리둘레 팔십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줄었어요. 공복혈당 구십오, 이십삼이나 떨어졌어요. 잠도 잘 자고요. 피부도 좋아지고요. 피곤한 것도 없어졌대요. 김영희 씨가 그러시더라고요. 이십 년 전 몸으로 돌아간 것 같다고. 사례 이. 박민수 씨 사십오 세, 팔십팔 킬로그램셨어요. 키는 백칠십삼 센티미터, 허리둘레 백이 센티미터, 공복혈당 백팔, 지방간도 있었어요. 술도 안 마시는데 말이에요. 만성 부종이 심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요. 얼굴이랑 다리가 떡 붙는다고. 일 주차. 소금물 맛이 없다고 하셨어요. 근데 삼 일째부터요. 아침 부종이 확 줄었대요. 그게 동기부여가 됐대요. 일주일 만에 이 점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대부분 물이었어요. 근데 몸이 가벼워졌대요. 사 주차. 점심 식사량 줄이고요.
회식 때 술 대신 물 마시고 동료들이 신기해했대요. 육 주차 아침 운동 시작했어요. 소금물 마시고 삼십 분 후에요. 회사 근처 공원에서 삼십 분 걷기. 이게 최고의 루틴이 됐대요. 팔 주 후 팔십 점 오 킬로그램, 칠 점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허리둘레 구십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나 줄었어요. 공복혈당 구십일, 지방간 수치도 좋아졌어요. 부종 완전히 사라졌고요. 소화도 잘 되고요. 일할 때 집중도 잘 된대요. 사례 삼 이지은 씨 삼십육 세. 출산 일 년 지났는데요. 임신 중 늘어난 체중이 안 빠졌대요. 칠십이 킬로그램셨어요. 원래는 오십칠 킬로그램셨대요. 키는 백육십이 센티미터, 허리둘레 팔십팔 센티미터, 배가 여전히 나와 있었어요. 수유 중이라 극단적 다이어트는 못하고 특별 조치, 수유 중이라 농도를 낮췄어요. 영 점 칠 퍼센트로요. 칼로리 제한보다는요. 영양소 최적화에 집중했어요. 팔 주 후 육십삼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빠졌어요. 허리둘레 칠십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줄었어요. 변비도 완전히 없어졌고요. 모유 수유에 지장 없었어요. 산후 우울감도 좋아졌대요. 아기랑 노는 것도 더 즐거워졌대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것들요. 하나씩 답해드릴게요. 고혈압 있는데 괜찮나요? 조심해야 해요. 먼저 혈압 상태 확인하세요. 약 먹고 잘 조절되면요. 백삼십, 팔십 미치면요. 의사 상담 후 영 점 오 퍼센트 저농도로 시작. 조절 안 되면요. 백사십, 구십 넘으면요. 하지 마세요. 약 안 먹는 경혈압은요. 백삼십에서 백삼십구, 팔십오에서 팔십구. 아주 낮은 농도로요. 영 점 삼 퍼센트로 시도해보세요. 매일 혈압 재야 해요. 혈압 오르면 즉시 중단. 무조건 의사랑 상의하세요. 얼마나 해야 효과 보나요? 개인차가 있어요. 보통은 이래요. 일 주. 배변 좋아지고 부종 빠져요. 이, 삼 주. 체중 빠지기 시작하고 컨디션 좋아져요. 사에서 육 주. 허리둘레 줄고 혈당 좋아져요. 팔 주 이상. 최대 효과 나타나요. 습관이 돼요. 최소 팔 주는 해야 해요. 진짜 변화를 느끼려면요. 아이들도 마셔도 되나요? 십 세 이상은 가능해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농도는 절반, 영 점 사오 퍼센트요. 양도 절반, 이백오십 밀리리터만. 비만이나 변비 있을 때만. 성장기라 영양 부족 주의해야 해요. 반드시 소아청소년과 상담 먼저 하세요. 신장이 안 좋은데요? 신장 기능 검사 결과 봐야 해요. 정상이면요. 이지에프알 구십 이상이면요. 안전해요. 경도 저하. 이지에프알 육십에서 팔십구. 의사 상담 필요해요. 중등도 이하. 이지에프알 육십 미만. 하지 마세요. 신장이 나트륨이랑 물을 배출하거든요. 기능 떨어지면 위험해요. 임신 중에도 되나요?
조심스러워요. 임신 초중기 건강한 임산부는요? 가능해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임신성 고혈압 없어야 해요. 부종 심하면 안 돼요. 농도 낮게 영 점 오 퍼센트, 양 적게 삼백 밀리리터만. 산부인과 선생님한테 꼭 말씀드려야 해요. 임신 후기 삼십이 주 이후는요? 피하세요. 임신 중독증 위험 있으면 절대 안 돼요. 얼마나 오래 해야 하나요? 평생 할 수 있어요. 습관으로 만드세요. 근데 완벽하게 안 해도 돼요. 팔십 대 이십 법칙 기억하세요. 주중에 잘하고요. 주말엔 좀 쉬어도 돼요. 월 일 회 체크하세요. 체중, 허리둘레, 혈당. 필요하면 조정하고요. 다른 물이랑 같이 마셔도 되나요? 네, 당연하죠. 소금물은 아침 공복에만 특별한 거고요. 나머지 시간에는요. 일반 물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 이 리터 이상. 커피나 차도 괜찮아요. 근데 단 음료는 피하세요. 마무리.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긴 내용이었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소금물이 마법의 약은 아니에요. 근데요. 우리 몸의 기본 기능을 회복시켜줘요. 자연 치유력을 높여주는 거예요. 제가 이십 년 동안 의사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건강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아요. 우리 몸이 가진 치유력을 돕는 것. 그게 진짜 건강이에요. 소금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아침. 체중 감량만 되는 게 아니에요. 혈당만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 전체가 달라져요. 장이 좋아지고요. 부종이 빠지고요. 에너지가 넘치고요. 혈당이 안정되고요. 무엇보다요. 스스로 건강을 관리한다는 자신감이 생겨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팔십 퍼센트만 해도 충분해요. 백 퍼센트 포기보다 훨씬 나아요. 매일 기록하세요. 체중, 허리둘레, 컨디션. 기록하면 동기부여돼요. 인내심 가지세요. 최소 팔 주는 해야 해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기저질환 있으면 꼭 상의하세요. 즐기세요. 의무가 아니라 자기 관리의 즐거움이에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내일 아침요. 일어나자마자 소금물 한 잔. 그 작은 실천이요. 팔 주 후에는요. 완전히 다른 여러분을 만들어줄 거예요. 제가 장담해요. 김영희 씨처럼, 박민수 씨처럼, 이지은 씨처럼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시작이 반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요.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건강백세 친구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중요 안내. 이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예요. 모든 사람한테 맞는 건 아니에요. 시작하기 전에요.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특히 질병이 있거나 약 먹고 계시면요. 반드시 상의하셔야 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